시어머니 노후자금으로 친정엄마 병원비 내자는 며느리 말에 결국 울고 말았습니다. 저는 올해 75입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오늘 하루를 무사히 넘길 수 있을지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그날은 며느리가 유난히 말수가 적었습니다. 밥도 거의 먹지 못하고 숟가락만 만지작거렸습니다.
무슨 일이니?
어머니.
며느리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저희 친정엄마가요. 이번에는 수술을 받지 않으면 정말 위험하다고 해서요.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사람이 아프다는데 어찌 마음이 안 쓰이겠습니까? 며느리는 숨을 고르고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어머니 통장에 있는 돈을 조금만, 정말 조금만 도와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내려앉았습니다.
그 돈은 내가 밤에 숨이 막혀 응급실에 갈까봐 남겨둔 돈이다.
며느리는 고개를 숙인 채 끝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엄마가 제 손을 잡고 아직 조금만 더 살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그 말에 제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내 노후를 꺼내 쓰자는 말이냐?
며느리는 끝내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현관에서 문 여는 소리가 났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사연이 계속됩니다. 잠시 후 친정어머님께서 들어오셨습니다.
어머님, 몸이 편치 않으시다 들었는데 어찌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친정어머님은 저를 보시자마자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어머님, 제 딸이 불편한 말씀 드린 거 다 알고 왔습니다.
그리고 딸을 보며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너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니?
엄마, 나도 방법이 없었어.
그럼 내가 참고 살다 가면 되는 거지.
집안이 울음으로 가득 찼습니다. 친정엄마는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어머님, 그 돈은 어머님이 살아계시라고 남겨둔 돈이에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더는 참지 못하고 울었습니다. 친정엄마는 딸을 밀어내며 말했어요.
난 수술 안 해. 남의 노후 깎아서 하루 더 살고 싶지 않아.
며느리는 바닥에 주저앉아 울었어요.
엄마 미안해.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
그날 이후 며느리는 매일 전화했습니다.
어머니, 숨은 괜찮으세요? 오늘은 약 잘 챙겨 드셨어요?
돈은 아직 그대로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 돈이 제가 끝까지 사람 대접받으며 살 수 있는 마지막 울타리라는 것을요. 이 이야기가 공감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